천 번이고 다시 태어난데도 귀 마사지 하세요? 또 없을 테죠. 슬픈 내 삶을 따뜻하게 해주는 참 고마운 사람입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나의 심장쯤이야 얼마든 받아도 좋은데 사랑이란 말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마귀보다 처음 가슴 떨리는 이런 사랑도 없을 테죠. 몰래 감춰둔 오랜 기억 속에 단 하나의 사랑입니다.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힐링센터를 세 군데를 운영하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의 아픔이 제 아픔이에요. 우리 아버님들의 아픔이 제 아픔이에요. 제가 아침에도 그 집을 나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아침에 출근하면서 전화를 드리고 출근을 했어요. 바쁘니까 구구절절 얘기할 수는 없고 식사하셨느냐, 안녕히 주무셨느냐, 밥 굶지 마세요. 그리고 끊었어요. 그러니까 정을 안 주고 살면 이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 문 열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가 그래요. 힐링센터 처음에 문 열었을 때 돈 없는 사람은 괜찮다. 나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 없어도 괜찮다. 그러나 정 없는 사람은 여기 오지 마세요. 전 정이 많아가지고 정을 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숨을 걸어버리기 때문에 제가 상처를 받습니다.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이 없다고. 여기도 처음 오픈했을 때, 여기 이제 다시 오픈할 때 우리 김 선생님하고 최 선생님한테도 그랬어요. 여기 다시 오픈하게 되면 하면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끝까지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해서 정말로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가다가 안 가고, 그때는 내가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못 간 거잖아요. 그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은 뭐 나라에서도 문 닫으라 소리 안 하고 본사에서도 문 닫으라 소리를 안 하잖아요. 그때는 본사에서 문을 닫으라고 그랬거든요. 전체 해당 지점 150개 지점을.
왜냐하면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나라에다 협조해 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맙게 생각해요. 저는. 그거 회사에서 잘 결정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여간에 서로 저도 안전한 사람 아니고 다 부족하니까 같이 있는 거예요. 완전한 사람은 혼자 살면 돼. 근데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같이 있는 거예요. 내가 9개 갖고 있으면은 1개 갖고 있어도 9개로 채워주면 되는 거고, 내가 1개밖에 없으면은 9개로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선생님들 너무나 많이 아픈 거 알고 만났거든요. 모르고 결혼한 게 아니라 앉아있기도 힘든 사람들이라는 거 알고서 결혼했어요. 앉아있는 것도 눈 뜨는 것도 힘든 분인 거 알고 결혼했어요. 근데 그 힘든 시간을 견뎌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근데 어떤 환경이 바뀐다고 해도, 그리고 어떤 상황이 있다고 해도 끝까지, 끝까지. 힘들면은 짐을 하나 내려놓으면 돼. 짐을 하나 내려놓으면 돼. 그 말은 뭔 말이냐면 5일 근무가 안 되면, 지금 5일 근무하는데 5일 근무 못하면 3일만 또 근무해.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하여간에 나오는 게 기적이에요. 제가 볼 때는. 한 달에 반절 이상을 누워서 살던 분이 여기를 나와서 근무한다는 그 자체가 한 일주일 전, 한 열흘 전부터 본부장님, 내가 목숨 걸고 나와요, 여기. 목숨을 거는 마음이 아니면 내가 여기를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3일 정도 근무하다가 지금 5일 근무를 하잖아요. 여기. 왜냐면은 선생님 하나가 없어졌잖아. 박 선생님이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이 둘씩 둘씩 하고 있잖아요. 월평동 둘, 여기 둘. 그래서 그걸 잘 메꿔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제가 하여간 얼마나 충격을 <laughs> 받았는지, 무슨 일 때문에 충격을 받았는지, 한 1월 1일 날은 넋놓고 하루 종일 앉아 있었고, 그 다음 날은 밤을 꼬딱 새웠고, 어제는 밥을 한 끼도 못 먹었고, 체해가지고 완전히 꽉 막혀가지고 얼마나 머리가 아프고 깨져나가는지. 그리고 진짜 너무 많죠, 일거리가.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제가 하루에 처리하는 일에 몇 분의 일도 몰라요. 몇 분의 일도 몰라. 그래도 하여간에 잘 버텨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절대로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면 안 돼요. 우리 어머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게 못 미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최선만 다했으면 그걸로 끝난 거야. 내가 이 바른 길을 가는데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주변에서 안 알아줄 수 있어. 그리고 욕도 얻어먹을 수 있어. 그래도 그거까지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은 오래 참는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진짜 하나님이 저를 위로해 주셔. 우리 김선호 박사님이, 교수님이 책을 갖다 놨어요, 어제. 근데 이 봉투에 딱 들어가 있는데 이상하게 제가 마음이 너무 저기 하니까 위로해 주려고 그러나 봐. 이거 책을 갖다 놨어. 우리 김선호 교수님이. 말 안 했거든요. 전혀 모르시거든요. 내가 속상한지. 근데 이 제목이 속상해하지 마시게야. 그래갖고 눈물이 핑 돌았어요. 제가 이 껍질 딱 까서 딱 보면서 속상해하지 마시게라고 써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놀랬어요. 하나님이 저한테 속상해하지 말라고. 여러분, 사람은 머물렀다가 언젠가는 떠나요. 떠나긴 떠나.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떠나는 것도 타이밍이 있는 거야. 타이밍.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타이밍이 있잖아요. 지금 가수원도 너무 어렵고 월평동도 너무 어려운데 이럴 때 그러면 안 돼. 그렇잖아요. 제가 죽을 힘을 다해서 여기를 지키고 있는데 같이 해줘야죠. 같이. 제 말이 맞죠? 우리가 지키고 있어야 씨감자라는 게 있거든요. 씨감자. 우리가 지키고 있어야 내년 봄에 씨를 뿌릴 수 있어요. 벌써 내년 봄 돌아왔네. 이제 2020년도는 지나갔으니까. 그죠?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그렇고 기둥이에요, 여기. 자, 일단 이쪽으로 넘어갑시다. 시작. 잠깐만요. 우리 이은혜 씨라는 고객님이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사랑이라는 노래예요. 제가 이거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우리 이은혜 고객님한테 보내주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녹음하고 있어요. 이거 보내주려고. 위로해 주려고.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사랑아, 보고 또 보고 또 쳐다봐도 싫지 않는 내 사랑아. 눈 내리는 어두운 날에 내 가슴은 우산이 되고, 눈 내리는 겨울날에 내 가슴은 풀이 되리라. 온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내 사랑아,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같은 내 사랑아. 그대도 당신 외로울 때 내가 당신 친구가 되고, 내가 당신 눈물 때 내가 당신 웃음 지으리라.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사랑아, 보고 또 보고 쳐다봐도 싫지 않네 내 사랑아. 이 책 제목처럼 속상해하지 마시고 사세요. 속상한 일, 2021년도에는 속상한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힘든 일이 생겨서 다른 힘든 거는 아니고요. 하여간에 열심히 열심히 하는데도 부족할 수가 있지만은 최선을 다하는 거 알면 되는 거잖아. 그죠? 알아주는 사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위에 계시는 분이 알고 계시고 또 내가 알고 있고 그렇잖아요. 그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자, 우리 윤혜 씨, 우리 윤혜 고객님도 좀 힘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너무 크게 다쳐가지고 일어나기가 어려울 정도로 죽을 것 같은 것 같아요. 왜냐면 세게 두 번이나 다쳤기 때문에 지금 우리 문하동 고객님이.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부러 그분 위로해 주려고 노래를 조금 경쾌한 노래를 안 하고 그분이 좋아하는 노래만 지금 골라서 불러드린 거거든요. 녹음해서 그분한테 핸드폰으로 보내주려고. 그리고 그분이 사준 옷을 지금 오늘 입고 일부러 나왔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야, 너 뭔데다가 얼어 죽어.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 나 옷에 속에다 내 다 입었어. <laughs> 걱정 안 해도 돼. 그러니까는 오늘 이 옷 입고 가서 하루 종일 그분 위해서 기도해 주려고 그래. 내가 아무래도 옷을 걸치고 있으면은 생각이 자꾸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위에서 간절히 기도해 주려고 일부러 이 옷 입고 나가는 거라고. 안 추울 거니까. 추우면 내가 옷도 입고 있을게. 겉옷 입고 있을게. 걱정하지 마셔. 그리고 나왔어요. 잘했죠? 예. 그리고 우리 이 지점을 놓고 위해서 좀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우리 김 선생님이 좀 몸이 많이 안 좋아요. 많이 안 좋았던 분이에요. 근데 지금은 옛날에 비하면은 새각시 된 거예요.
진짜로 오직하면 천년의 응답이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천년의 응답. 근데 천년의 응답 받아놓고 그거 응답을 갖다 버리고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예. 그래서 그거는 그러면은 하나님한테 했던 그동안 그것이 아닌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좀 늦게 나올 수도 있어. 또 우리 최 선생님이 우리 김 선생님을 굉장히 아끼고 사랑해요. 그러니까는 꼭 데려다줘, 출근을 할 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여기 왔다 가면 늦어. 근데 혼자 여기 가라고 하면 못 와. 그러니까 태워다 주는 거야. 태워다 주고 태워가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는 좀 그런 부분이 있어도 저는 다 이해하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최스님이 월평동에 늦게 와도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해본 적이 없어요. 2년 동안. 진짜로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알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깊은 속을 모르는 분들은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이. 왜냐하면 직장 생활이다 보니까. 근데 그냥 직장 개념이 아니라 가족 같은 마음으로, 처음 출발도 가족 같은 마음으로 내게 맡겨준 영혼, 내게 맡겨준 영혼, 또 저도 또 부족한 면이 있으니까 서로 함께 잘 기대고 잘 헤쳐나가라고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걸어왔거든요. 부족한 거, 아픈 거 다 알고 만났어. 얼마나 아픈지 다 알고 만났어. 근데 감사하죠. 근데 내가 부족해서, 너무 부족해서 목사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두 사람이 그만두겠다는 거야. 가지고 날벼락을 맞아버렸어요, 제가. 지금 제가 그랬거든요. 여기 문 열 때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서 지금은 월급을 두 사람을 주지만 내 본의가 아니게 여기는 한 사람이 운영할 수는 없어요. 운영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아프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 몸이 불편한 분들이 오셨을 때 이렇게 손이 들어가다가 잘못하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연세 드신 분들이나 많이 아프신 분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손이 생각보다 많이 가요. 그래서 둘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문을 열면은 계속 가야 되는 거고 안 열면은 좀 더 기다리는 거고 코로나 지나갈 때까지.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열면은 끝까지 가야 된다. 나라에서 코로나 때문에 문 닫으라 소리 안 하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문 열면은 계속 가야 된다. 그러니까 만에 하나 한 사람 월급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여기가 유지가 될 수 있으면은, 두 사람 월급을 받을 수 있으면 좋은데 상황이 어려워서 한 사람 월급밖에 못 줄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그런데도 이걸 하겠냐, 여기를 가서 운동을 두 사람이 정말로 맡아서 할 수 있겠냐라고 물어봤어요. 김 선생님 제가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물어봤죠. 할 수 있다고 했죠. 해보겠다고 그랬죠. 해보겠다고 해서 여기를 문을 열은 거거든요. 그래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기도밖에는 없어. 근데 이제 5일, 3일만 근무하던 분이 5일을 근무하다 보니까 막 힘에 부치는 거예요, 이게. 너무 힘들어서 이게 견디기가 어려울 정도로. 또 집에서 살림을 대충 하는 사람이 아니라 애들을 굉장히 사랑해서 몸이 바사지도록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집에도 일을 잘해야 되고 여기서도 일을 잘하려니까 힘든 거야. 꼼꼼하게 하려다 보니까. 근데 또 우리 최 선생님은 최 선생님대로 걱정이 되잖아요, 아내가. 왜냐면 많이 아팠던 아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출근시켜 놓고 그리고 이제 월평동호회를 가야 마음이 놓이는 거야, 남편의 입장에서는 또. 그러니까 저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고객님들의 입장에서는 늦게 오면 이해를 못 할 수 있어요. 그럼 말이 나올 수가 있어. 그렇잖아요, 그죠? 조금 제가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도 뭐 최선은 다하고 있으니까 좀 이해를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우리 친정어머님한테도 우리 남편한테도 항상 막 부탁을 많이 하거든요. 부탁을 항상 많이 해. 나처럼 자식처럼 생각해 주셔라. 자식처럼 생각해 주셔라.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나는 그러니까 저희 친정어머님도 얘기를 안 하다가 어쩌다가 2년 만에 한번 왜 이렇게 늦었어? 그럴 수 있어. 그렇잖아요. 그죠? 하여간에 서로 이해하고 기도 많이 해주세요. 기도 많이 해주세요.